우크라이나 동부에서 러시아군의 비밀병기로 불리는 최신 스텔스 드론 에스 칠십 아우트니크로 보이는 비행체가 아군인 러시아군에 의해서 격추되는 사건이 벌어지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립니다. 러시아군 비밀병기 스텔스 드론 미스터리에 대해서 와이타임스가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비비씨는 십삼 일 우크라이나에서 격추된 러시아 비밀 무기의 미스터리라는 제목으로 지난 오 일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주 코스티안티니우카시 인근에서 두 줄기 비행운, 그러니까 항공기가 날면서 생기는 가늘고 긴 꼬리 모양의 구름이 있죠. 이 비행운이 푸른 하늘을 나란히 가르던 중에 한쪽에서 발사된 단거리 대공 미사일에 앞서가던 비행체가 맞아 떨어졌다 그러면서 미사일은 러시아군이 최근에야 실전 배치한 차세대 전투기 수호이 오십칠에서 발사가 됐고 격추된 건 올해 양산을 앞둔 에스 칠십으로 파악됐다고 우크라이나 측은 밝혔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에스 칠십은 지난 오 일 뒤를 쫓던 한 전투기가 발사한 공대공 미사일에 맞아 그대로 아래로 추락을 했고 이 모습은 스마트폰 영상으로 생생하게 촬영이 됐습니다. 해당 영상이 소셜미디어에 공개된 후에 처음에는 해당 드론이 우크라이나군에 격추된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 되겠지만 곧 전문가들은 해당 전투기는 러시아의 최신의 수호이 오십칠이라고 밝혔습니다. 비비씨는 이어서 러시아군이 자국의 비밀병기인 에스 칠십을 제 손으로 떨어뜨린 이유는 명확히 확인되지 않고 있다 그러면서 이런 일은 전례가 없는 사건이라고 밝혔습니다. 무게가 이십 톤이 넘는 초대형 드론인 에스 칠십은 흉악범, 그러니까 발론이라는 별명을 가진 수호이 오십칠과 편대를 이룬 채 함께 임무를 수행하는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를 염두에 두고 개발된 기체로 알려졌습니다. 비비씨는 이번에 문제가 된 스텔스 드론은 공대지, 공대공 공격이 모두 가능한 데다가 항속거리가 육천 킬로미터에 이르는데 현재로서는 시제기 네 기만 제작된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서 이번에 사고가 난 스텔스 드론이 제작된 네 개 중에서 가장 진보된 것일 수 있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비비씨는 이어서 이 스텔스 드론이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개발되기 시작했으며 이천십구 년에 첫 시험 비행이 이루어졌다 그러면서 그럼에도 이 스텔스 드론은 지난 이 년 반 동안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사용됐다는 증거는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비비씨는 이어서 러시아의 스텔스 드론이 이번에 사실상 첫 실전 투입되어 테스트 비행을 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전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에스 칠십의 격추 지점이 우크라이나군과 러시아군이 대치 중인 최전선에서 불과 이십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서 아군에 의해서 격추되었는데 도대체 러시아군은 왜 그 엄청난 비밀병기를 스스로 격추시켰을까 하는 점입니다.
비비씨는 여기에 대해서 러시아군 비행기, 그러니까 수호이 오십칠이 경로를 벗어난 드론과의 접속을 복구하려 시도하던 중에 우크라이나 영공에 진입을 했고 결국 적의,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손에 넘어가는 걸 막기 위해서 파괴하기로 결정한 것일 수 있다라고 짚었습니다. 그런데 비비씨의 이런 설명은 러시아군이 스스로 미사일을 격추시킨 근본적인 이유는 되지 않습니다. 실제 에스 칠십이 추락한 지점에서는 러시아제 디 삼십 활공폭탄의 잔해가 함께 발견됐습니다. 에스 칠십이 격추될 당시에 무장한 상태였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러시아 측이 이 에스 칠십을 처음으로 전투 상황에 투입해가지고 시험하려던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전파 교란이나 고장 등으로 조종이 불가능해지면서 이 첨단 드론을 우크라이나 측에 그대로 넘겨줄 수 없다는 측면에서 스스로 미사일을 쏴서 폭파시켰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 매체인 더 워존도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영토 상공에서 에스 칠십 시험 비행 중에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지자 의도적으로 격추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추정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영국 싱크탱크인 왕립합동군사연구소의 저스틴 브롱크 수석 연구원은 텔레그래프와의 인터뷰에서 러시아군의 자체 격추는 놀랍도록 부끄러운 실패라고 지적을 하면서 이는 그들이 전선 근처에서 시험 비행을 한 것이 분명하다는 점을 보여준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추락한 기체는 추락한 시점인 오일경에는 그 행방을 알지 못해서 비행기 잔해 사냥에 나섰는데 나중에 위치를 확인하고 우크라이나 측의 조사관들이 신속하게 현장에 도착해서 잔해를 조사하기 시작을 했고 일단 잔해들은 회수된 것으로 보입니다. 베일에 감싸인 신무기를 실수로 잃어버린 사례는 이번 처음이 아닙니다. 앞서 미 공군도 이천십일 년 최신의 스텔스 드론인 알큐 백칠십을 이란 영공에 투입했다가 손실된 경험이 있습니다. 또 방공망과 전자전 장비 등이 빽빽하게 들어선 복잡한 전장에서 신무기가 시스템 장애를 일으킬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워존은 에스 칠십 대부분이 파괴가 됐지만 날개 일부는 거의 손상되지 않았으며 엔진은 충격으로 으깨졌지만 일부 조각은 남았다 그러면서 러시아 드론 및 스텔스 기술에 대한 상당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물론 키이우나 모스크바 모두 이번 스텔스 드론에 대해서는 공식적으로 전혀 언급을 하지 않고 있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이 우크라이나 측은 회수한 잔해를 분석해서 대응책을 마련하는 동시에 서방과 관련 정보를 공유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 대해서 비비씨는 우크라이나 측이 회수한 이 스텔스 드론은 화살 모양으로 되어 있었는데 십 년 전에 만들어진 또 다른 스텔스 전투 드론인 미국의 엑스 사십칠 비와 매우 유사해 보인다 그러면서 이 스텔스 드론은 폭탄과 로켓을 탑재하여 지상 및 공중 목표물을 공격하고 정찰을 수행할 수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라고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항공 전문가인 아나톨리 크라프친스키는 목표물을 찾기 위한 레이더를 자체적으로 탑재하고 있는지 아니면 사전에 설정되거나 프로그램된 대로 공격을 하는지 등을 파악할 수 있을 것이라 그러면서 당장 추락 현장에서 찍힌 사진만 봐도 엔진 노즐이 둥근 형상이고 온통 리벳, 그러니까 머리 부분이 둥글고 두툼한 버섯 모양의 굵은 모시를 이제 리벳이라고 하는데 이 리벳이 튀어나와 있어서 스텔스 성능이 제한적일 것으로 여겨지는 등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크라프친스키는 이어서 전투기가 지상기지를 통해서 드론의 신호를 전송하여 작전 범위를 확대했을 수 있다 그러면서 이번 스텔스 드론의 실패는 러시아군에게는 큰 타격일 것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크라프친스키는 그러면서 러시아군은 올해 스텔스 드론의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었지만 이 계획은 실현되기 어려워졌다라고 내다봤습니다. 비비씨는 이와 관련해서 이번 사건은 러시아가 막대한 인적 자원과 재래식 무기에만 의존한 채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 전쟁에서 싸우기에 새롭고 더 영리한 수단을 마련하는 데 공을 들이고 있는데 오늘은 실패했지만 다음에는 성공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모스크바의 전투기 중에서 가장 진보적인 부류에 속하는 수호이 삼십사 초음속 전폭기가 우크라이나군의 에프 십육에 의해서 격추가 됐습니다. 미국의 시사주간지 뉴스위크는 러시아 공군과 연계된 군사블로거들을 인용해서 지난 십이일 러시아 국경에서 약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우크라이나 상공에서 사천만 달러짜리 러시아의 수호이 삼십사 전투기가 폭탄 투하 중에 우크라이나의 에프 십육에 의해서 추락됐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지난 오월 러시아 전투기 아홉 대를 격추했다고 발표했고 지난 이월에도 모스크바 군용기 열 대를 격추시켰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은 또 러시아군이 보관 중인 드론 기지를 공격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은 텔레그램 올린 성명에서 러시아 남부 크라스노다르 지역의 에이스크에 있는 러시아군 드론 기지를 공격해서 이란의 사이드 드론 사백여 대를 파괴했다 그러면서 이로 인한 사상자는 없었으며 보관 창고 전부를 완전히 태웠다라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의 성명은 이어서 이번 러시아군 드론 기지의 파괴로 우크라이나 도시 및 마을의 민간인 테러의 동력을 상당히 감소시켰을 것이라 그러면서 우크라이나군은 앞으로도 러시아의 무기 창고 등을 지속적으로 파괴시킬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픈소스 X 계정인 오신트 테크니칼은 우크라이나의 이 공격에는 우크라이나의 가미가제 드론과 넵툰 순항 미사일이 사용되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공격과 관련해서 러시아 국방부는 우크라이나 무인 항공기 구십이 대가 크라스노다르 국경 지역과 쿠르스크, 로스토프, 브란스크, 벨고로드 그리고 점령된 크림반도 상공에서 밤새 요격되었다 그러면서도 이번 공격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를 않았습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